우리가 볼 수 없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죽는 것보다 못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침의 시작은 사실 눈을 뜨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눈을 떠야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오늘 내가 어떤 일을 계획해야 될지에 대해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평생 보지 못하고 산다는 것 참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인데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일평생 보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었고 언제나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오늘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치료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자신을 치료하신 주님의 제자로 살겠다고 그가 후반부에 와서 그 약속하고 결단을 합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시기 위해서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에게 기꺼이 찾아오셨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그 의미를 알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여기서 보신지라라고 하는 헬란 말을 좀 써보면 오이다 이런 말을 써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알고 있다 그리고 이해하고 있다 그런 뜻이 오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얘기는 그 사람을 알고 보는 것이다. 그 사람을 이해하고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이 어디 어디에 쓰여져 있냐면은 마가복음 십사 장 칠십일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사람을 알지 못한다 해서 여기도 이, 이 단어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에 쓰여 있냐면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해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 오이다라고 씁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할 때 이 오이다라는 단어가 이 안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해하고 계시다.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 이 오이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에는 깨닫다라고 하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는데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는지, 왜 우리를 부르셨는지에 대한 깨달음에 관한 단어로 사용할 때 이 오이다라고 하는 단어가 에베소 일 장 십팔 절에 사용합니다. 이런 단어들을 종합해 보면 예수님께서 소경을 보셨다는 것은 그냥 시각적인 의미에서 보셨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그를 구원해 주실 것을 이미 계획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또 어디에 나오냐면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 보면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지나가시다가라고 표현은 돼 있지만 이 상황과 상황을 보면 예수께서 마음을 잡수시고 내가 오늘 마태를 부르러 가야겠다. 세관에 앉아서 자신의 삶과 자신을 돌아보고 있는 그 마태를 내가 오늘 불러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작정을 하시고 가신 겁니다. 당시 세관은 어떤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헬라 문화권, 로마 문화권 이하에 있기 때문에 세관들은 갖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세금을 뜯어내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세관, 세리들이었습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세리를 바라보면 재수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세리를 만날까봐 겁나고 두려워하고 좀 몸서리쳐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관 앞에 지나간다는 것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꺼리는 길이었고 쉽게 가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세관 앞을 지나가신다는 얘기는 무엇이냐? 무슨 마음을 잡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들이 예수 믿게 된 것이 우연 같지만 그것이 우연 같은 필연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곳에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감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가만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필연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에게는 우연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에게는 우연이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작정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우리를 치료하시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시키시기로 작정하셨고 능동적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소경을 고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오늘의 표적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삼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경을 생각할 때 우리들은 쉽게 생각하는 그 몇 가지 단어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불쌍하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이 불쌍하다는 동정보다도 더 심각한 시선이 그들에게 있었는데 당시 그들에게 있어서의 죄는 유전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죄의 결과로 지금 이 소경이 태어날 때부터 볼 수 없게 되었다고 그들이 믿었습니다. 지금의 결과를 보고 과거를 생각하고 마음대로 상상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었고 오늘 제자들의 말투를 보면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럴 만도 한 것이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보니까 아버지의 죄를 자손에게 삼, 사 대까지 하나님께서 묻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들이 곳곳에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에도 나오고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에도 나오고 시편 칠십구 장 팔 절에도 나오고 시편 백구 장 십사 절에도 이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사야 육십오 장 칠 절에도 아버지의 죄가, 부모의 죄가 삼, 사 대까지 이를 것이라고 하는 그런 저주 섞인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들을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아, 죄를 범하면 우리 자식들에게도 그 죄가 이어질 거야. 이것을 착안해가지고 한국에서는 가계에 흐르는 저주라는 책을 써가지고 부모가 지은 죄를 우리가 지금 회개된다, 뭐 이런 열풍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은 옳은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에스겔 십팔 장 사 절 같은 데 보면은 내가 지은 죄의 결과물로 인해서 나에게 고난이 온다라고 말합니다. 부모의 죄가 아니라 조상의 죄가 아니라 내가 지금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고난이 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이라는 사람을 잘 알지 않습니까? 욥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당시만 해도 당대 의인이었습니다. 부시 중에 제가 잘 모르고 모르는 가운데 죄를 지었을까봐를 위해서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던 사람이 욥입니다. 그래서 그를 갖다가 동방의 의인이다, 당대 의인이다 그렇게 다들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까지도 인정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어느 날 고난이 다가옵니다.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자식들이 다 죽어나갑니다. 세상이 다 불타 없어버려집니다. 죄 때문에 그런 결과가 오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에서 누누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나 제자들이 이런 선입견에 꽉 차 있을 때, 하나님의 저주 섞인 말들만을 주장하고 있을 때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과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오늘 우리가 먼저 생각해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또 무슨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런 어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오는가? 하나님이 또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어떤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서 나에게 이런 환경을 허락하시는가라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우리가 가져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람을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을 매장시킬 수 있고 좌절에 빠뜨릴 수가 있습니다. 소경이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소경이 되어서 거름뱅이 신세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 앞에서 예수님, 이 사람이 무슨 죄가 있어서 그렇죠? 부모의 죄입니까? 이 사람이 죄입니까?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그 말을 듣는 소경을 인격적으로 죽이는 것이고 그 말을 듣는 그 가정이 얼마나 가슴 아픈 상황을 당하게 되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바로 그런 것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지난 시간들의 전통 때문에 사람들이 기를 못 피고 늘 주눅들어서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자기 인생을 한탄하면서 그렇게 시들어가는 인생이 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다. 저 사람을 통해서, 저 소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뭔가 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 죄 때문에 그런 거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들의 말투를 들으면서, 그 사람들의 옷차림을 바라보면서, 화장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선입견을 많이 갖습니다. 근데 그것은 좋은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그런 신앙에서 이제 벗어나셔서, 아, 하나님께서 저분을 통해서, 저 인격을 통해서 뭔가 하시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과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일이 나타날 거라 말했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뭐냐? 예수님이 분명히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소경 앞에 나타나셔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믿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소경에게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분의 일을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자신이 보낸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완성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유익과 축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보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게 하나님의 일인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일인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로 만들고 싶은 겁니다. 자기 자식으로 만들고 싶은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에베소 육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을 가져서 악한 사람을 대적할 수 있고 막아낼 수 있는 힘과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믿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방어용 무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구원을 받고 이 땅에서 믿음의 방패를 갖고 어떠한 사탄의 유혹도 사탄의 공격에서도 소멸되지 않고 이겨낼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을 한다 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탄탄대대로 흘러간 사람들 흔하지 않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게 서나가게 하기 위해서다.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무엇이냐면 요한복음 구 장 마지막쯤 갔을 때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났냐? 예수란 사람 때문에 났다라고 말합니다. 그 부모에게도 찾아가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원래 소경이 맞냐고. 그런데 그 부모가 이야기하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을 치료했다라고 말만 하면은 그 당시에 유대교에서 출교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경이 이십칠 절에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으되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이렇게 반문을 하는 겁니다. 이 소경이 나는 이제 그 사람의 제자인데 당신도 제자가 되려고 나한테 자꾸 묻는 거예요? 이 말이 뭐죠? 저는 출교를 강호했습니다. 저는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당하는 출교, 그것도 내가 감수할 겁니다. 그분은 나의 구세주요, 나의 구원자시요, 나의 메시아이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다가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결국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의 자녀를 삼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고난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육신의 고난, 정신적인 고난, 여러 가지 신앙의 고난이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을 감수해 내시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혜를 구하라 칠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께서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라고 합니다. 기행이죠? 어떻게 침을 뱉어가지고 이 진흙을 만들까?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의 두 곳 정도에서 예수님이 침으로다가 치료한 장면이 나와요. 마태복음 칠 장 삼십삼 절하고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침을 이용해서 이적을 베푸신 사건이 두 군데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육 절에 보니까 진흙으로 이겨라는 말이 있는데 이겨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가 친히 반죽하셨다, 만드셨다 그런 의미예요. 이 단어가 어디에 써 있냐면은 마태복음 십 장 육 절에 보니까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 할 때 이 지으셨다고 하는 단어가 이겨라는 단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오 할 때 지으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 이겨라는 단어랑 같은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진흙을 이기는 장면이 나와요. 뭐 때문에 진흙을 이기죠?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있으라고 하면 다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있으라 하면 말로만 하시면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친히 이 사람만은 자기의 형상을 따라 만든 이 사람만은 친히 자신이 이겨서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둠에 있는 소경을 위해서 새로운 창조를 하시는 행위를 주님께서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친히 자신의 침을 이용해서 흙을 진흙으로 만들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메마른 땅을 진흙으로 이기기 위해서는 정말로 얼마나 많은 공이 필요할까? 얼마나 많은 정성과 최선을 다해서 진흙을 이겨서 바르셨을까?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가 이렇게 엄청난 정성과 최선을 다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긴 흙을 갖다가 눈에 바른다 할 때 이 바른다라고 하는 단어를 좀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그가 직접 바르셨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행위는 침의 효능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원시적인 지식이나 주술적인 행위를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발라주신 것이 아니라 당시 죄인들하고 말도 섞지 않았고 서로 만지지도 않았던 그 시절, 사마리아 땅에는 지나가지도 않고 돌아갔던 그 시절, 예수님은 병자와의 신체적인 접촉을 통하여 인격적인 교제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의사가 진료하기 위해서 환자와의 만남이나 접촉을 싫어한다면 우리 몸을 어떻게 맞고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부모가 되어서 자녀와 신체적인 스킨십을 피하고 아우 나 이런 거 싫어한다면 그 부모와 그 관계가 얼마나 서먹서먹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의 사랑을 인격적으로 우리와의 관계를 통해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만지시고 발라주시고 그런 과정을 이용을 하신 겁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그랬더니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렸습니다. 만지시고 주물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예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친밀하게 갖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인격적이십니다. 친밀함을 좋아하십니다. 사람들과 함께 하기를 참 좋아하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께 과잉 충성해서 아이들도 오는 것을 금하니까 금하지 마라, 오게 해 나도 그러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인격적인 우리의 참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당연히 은혜를 주십니다. 인격적인 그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연히 은혜를 주십니다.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또 단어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밖으로 내보낸다 그런 의미가 이 실로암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말의 유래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실로암은 히스기야 왕 시대에 기론 샘에서 물을 얻기 위해서 수로를 파가지고 남쪽으로 물을 흘려보내서 모아놓은 호수가 있는데, 모아놓은 웅덩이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실로암입니다. 근데 이 실로암을 어떻게 썼냐면은 제사 드릴 때 제사장들이 그 물을 떠가지고 제사용으로 사용을 했던 물이 실로암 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 말고 실로암 가서 씻어. 이 말을 소경이 들었을 때, 아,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한 물, 하나님 앞에 드려진 그 물, 그 물에 가서 나를 씻으라고 이 소경이 마음에 확신이 들은 겁니다. 믿음이 생긴 겁니다. 내가 낫겠구나. 내가 치료받는구나. 내가 보겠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겠구나. 그가 즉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상황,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사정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자신의 자녀 삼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믿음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나면서부터 소경된 이 사람을 치료하신 예수님, 이 말씀을, 이 기적을, 이 표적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통해서 자신의 일을 감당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늘 간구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